오, 역시 대단해.
<laughs> 오늘은 흰 옷에 안 묻힐 수 있을까요? <laughs> 짜장면에 식초 뿌려 먹으면 맛있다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식초를 뿌려서 먹도록 할게요. 오. 아, 묻었다. 아쉬운 마음에 계속 보게 돼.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만리입니다. 오늘은 만리의 짜장여행입니다. 두둔. 오늘의 짜장여행은 파주에 위치한 효자관이라는 짜장면집인데요. 여러분 진짜 이곳은 정말 특이한 게 탕수육을 상추쌈에다가 싸먹는 곳인데요. 사실 이곳은 저희 맘빠와 맘마, 저희 언니가 자주 가던 단골집입니다. 쌈 싸먹는 탕수육 한번 바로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가자! 짠! 여러분 파주에 위치한 쌈 싸먹는 탕수육이 있는 효자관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벌써 이곳이 사십 년 이상 운영하셨다고 합니다. 진짜 맘빠와도 진짜 진짜 자주 왔었는데 오랜만에 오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일단 짜장면 하나랑 해물짬뽕 하나랑 볶음밥 하나랑 잡채밥 하나랑 쌈탕수육 소자 하나 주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쌈에 싸먹는 탕수육으로 굉장히 유명하지만 탕수육 양이 진짜 많습니다. 소자도 진짜 이만큼 나오거든요. <laughs> 짠! 여러분 효자관에서 제가 주문한 볶음밥, 탕수육 작은 거, 잡채밥, 짬뽕, 짜장면, 그리고 서비스로 만두까지 주셨습니다. 진짜 대박. 와, 졸지에 메인 메뉴가 여섯 개가 됐는데 그럼 오늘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짠! 단무지세! 먹기 전에 먹투 준비! 오늘은 흰 옷에 안 묻힐 수 있을까요? <laughs> 포장도 방금 뜯은 새 옷인데 한번 지켜봐 주세요. 짜장면 먼저. 뭐 비비다가 튀일 것 같아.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제일 먼저 짜장면.
음. 와, 진짜 역시 맛있다. 역시 맛있어. 짜장면에 식초 뿌려 먹으면 맛있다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식초를 뿌려서 먹도록 할게요. 오. 와. 음. 짠. 쌈물을 올리고. 어, 두 장 올라갔어요. 소스 적신 탕수육을 올린다. 쌈장. 아, 원래는 고추에 쌈장을 찍어서 올리는 거였는데 이제는 아예 묻혀서 나오네요. 이렇게 올리고 맛있게 먹는다. 음. 고기 쌈 싸 먹는 것처럼 즐기실 수 있어요. 음. 와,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너무 맛있다. 다 먹었어, 다 먹었어. 그리고 짜장면 소스는 콩, 콩이 들어간 소스라 그래서 되게 담백하고 면에 착 달라붙어요. 음, 맛있어, 맛있어. 해물짬뽕이라서 그런지 해물이 엄청 많다. 와, <gasps> 와, 야, 엄청 많아. 짬뽕.
맛있네.
일단 먹기 전에.
음. 와. 음. 와, 이 고기쌈 탕수육 진짜. 음. 아, 묻었다.
여기 두 분이요.
와. 계란 후라이가 올려도 나요.
아직 안 나온 거지? 여기까지 안 나온 거지?
음. 센 불에 볶은 고솔고솔한 볶음밥 맛. 전 이, 여기 짜장 소스 되게 좋아해요.
이거 내 거 나왔다.
음. <laughs> 어제도 입에도 여전히 묻히는. 아, 그리고 잡채밥도 한 입 먼저. 와. 와, 잡채밥 색깔 진짜 찐이다. 갈색빛으로 아주 이쁘게 볶아졌어요, 여러분. 음.
우리 아무도 안 할 거야.
짜장 소스 이렇게 찍어가지고. 와, 효자관 잡채밥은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맛있다. 음. 잡채 남은 건 조금 잘라서 밥이랑 비벼 먹어야 돼요. 잡채 한 입에 다 먹음. <laughs> 와, 진짜 제대로 비벼졌다. 음. 은은한 불향이랑 잡채가 쫄깃쫄깃해서 씹는 식감이 너무너무 좋아요. 음. 음, 신봤다.
어,
음. 볶음밥 위에 탕수육 이렇게 올려서.
안 봤어. 누가 주신 거야?
음.
공인가 봐.
음. 짜장 소스를 잡채밥에다가
이게 뭐야? 아, 배추
좀 이렇게 넣고
음,
남은 볶음밥 이거 아시죠? 짬뽕 국물. 야채도 조금. 진짜 최고다. 와. 뭐지?
야, 동준아, 너 이거 먹어. 너 좋아하지?
음. 와, 진짜 맛있다, 볶음밥.
더 먹어야 먹을 거야.
와, 미쳤다. 아까 짜장 소스를 넣은 잡채밥도 조금 비벼주고. 탕수육도 조금 비벼 부어줄게요.
처음 먹었지?
남은 건 부먹으로. 와, 좋아. 와, 짜장 소스 넣은 잡채밥 죽인다 진짜.
와, 미쳤다. 짜잔. 음.
네.
음. 해삼인 줄 알고 먹을 뻔했어. 사고 날 뻔. 짠. 맨두.
이걸 먹어. 엄마 그래.
음. 와. 여러분, 잡채가 마지막 한 입만. <laughs> 아쉬운 마음에 계속 보게 돼. 이제 후식밖에 안 남았네요. 아, 진짜 서비스 안 나왔었으면 살짝 부족했을 뻔했는데. 음. 이건 양파.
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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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이거 군만두도 진짜 맛있다. 탕수육이랑 군만두랑 이렇게 같이. 짠. 음. 음. 진짜 꼭꼭 씹어 먹었는데. 여보, 여러분 탕수육 마지막 한 입만.
잘하네.
음.
오, 역시 대단해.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한 입만. 음. 여러분 치얼스. 와.
짠! 여러분, 오늘 이렇게 파주에 위치한 생활의 달인 맛집 효자관에서 짜장면, 해물짬뽕, 볶음밥, 탕수육, 잡채밥, 서비스 만두까지 오늘도 여섯 그릇을 설거지를 깨끗이 했네요. 오늘 진짜 맛 음미한다고 천천히 꼭꼭 씹으면서 먹었는데도 몸이 반응하는 맛있는 집인가 봐요. 여러분들도 파주 나들이 나오실 때 이 탕수육쌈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 뿅.